기대를 하면서 흥분을 하게 되어 있죠. 55kg 그레코 로만행 결승전, 전북 최고의 진영준 홍코너, 서울 상명고등학교 홍 동 완 청코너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결승전 경기죠. 그렇습니다. 두 선수 힘을 겨뤄보고 있죠. 좋습니다. 탐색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 결승전이죠. 이용희 부산 소속의 심판이 주심을 보고 있습니다. 자, 잡고 있는 진영준 선수 자신감 있죠. 아무래도 진영준 선수가 지금까지 객관적으로 볼 때는 앞서가고 있죠. 그렇지만 상명고 홍 동 완 선수, 내가 이번엔 이겨보겠다. 업어당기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탠딩이죠. 스탠딩을 선언하고 있는 심판장과 부심입니다. 그렇습니다. 공격자 어드밴티지로 노포인트를 선언하고 있죠. 자, 지금까지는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만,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승하신 분은 지금
엉치거리를 쓰고 있습니다만 지금은 멈췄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2점을 주죠. 2대0 옆굴리기 돌리고 있는 홍 동 완 반대로 돌리십니다. 그렇습니다. 4대0 또다시 지금 팔이 싸잡혔기 때문에 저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아웃으로 선언되고 있습니다. 6대0 멋지게 상대 선수한테 앞서가고 있는 전북 최고의 진영준 선수 55kg 고등부 그레코 로만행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업어넘기기를 썼죠. 4점짜리를 획득하면서 10대0 테크니컬 폴성으로 그레코 55kg 고등부 결승전에서는 전북 최고의 진영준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아주 멋진 업어넘기기 금메달이죠. 금메달 업어넘기기를 썼습니다.